자비로우시고 사랑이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고요한 시간 세상의 모든 소음이 잠들고 오직 주님을 향한 제 영혼이 속삭임만이 남은 이 순간 두 손을 모으고 조용히 무릎을 꿇습니다. 하늘의 보좌를 움직이는 것은 화려한 언변이나 유창한 미사여구가 아닌 한 영혼의 진실된 마음임을 믿사오니 어미된 저의 이 간절한 마음을 어여삐 여겨주시고 제 기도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옵소서. 오늘 제 마음 가장 깊은 곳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이 기도는 바로 제 심장이요, 제 생명의 일부인 사랑하는 자녀를 위한 것입니다. 제 품 안에 안고 키울 때에는 그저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그것이 전부인 줄 알았는데 이제는 물리적인 거리만큼이나 제 마음의 염려와 기도의 제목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졌음을 고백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제 심장 가장 깊은 곳에 뿌리내린 아이, 목소리를 매일 듣지 못해도 제 생각 속에서 늘 살아 숨쉬는 귀한 아이를 위해 오늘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갑니다. 세상의 그 어떤 풍파도 막아줄 수 있을 것 같았던 어미의 품을 떠나 이제는 홀로 세상의 바람을 맞서고 있을 내 아이를 생각하면 때로는 마음 한구석이 아려오고 때로는 안타까움에 잠 못 이룰 때도 있습니다. 제가 해줄 수 있는 것이라고는 고작 전화기 너머의 따뜻한 말 한마디와 이렇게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뿐임을 깨닫습니다. 그러나 주님, 저의 이 연약한 기도가 가장 강력한 능력임을 믿습니다. 어미의 눈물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늘의 보고에 쌓여 가장 아름다운 축복의 열매로 응답될 줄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지금 이 시간 제 기도를 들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시공간을 초월하여 멀리 있는 제 아이의 삶 가운데 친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향기가 아이가 머무는 그곳까지 닿게 하시고 어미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가 아이의 영혼을 따스하게 감싸 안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감사의 기도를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귀한 선물을 저희 가정에 허락하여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 작은 생명이 제 안에 잉태되었던 그 경이로운 순간부터 10달 동안 제 품에서 자라나 세상의 빛을 보던 그 감격의 날까지 주님의 선하신 손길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아장아장 첫걸음을 떼던 모습, 엄마라고 처음 불러주던 맑은 목소리, 작은 손으로 제 얼굴을 어루만지던 따스한 온기, 넘어져 무릎이 깨져도 울음을 꾹 참고 일어나던 씩씩함, 세상 모든 것이 신기한 듯 초롱초롱 빛나던 눈망울까지 아이와 함께했던 모든 순간이 주님께서 주신 은혜의 파노라마였음을 고백합니다. 그 시간들을 통해 저는 어머니라는 가장 위대한 이름을 얻었고 주는 사랑의 기쁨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제 삶을 더욱 풍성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준 내 아이의 존재 자체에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아이의 어긋난 행동에 속상해하고, 때로는 아이의 아픔에 함께 울며, 또 때로는 아이의 작은 성공에 세상을 다 얻은 듯 기뻐했던 그 모든 희로애락의 과정 속에서 주님은 늘 우리 가정의 중심에 계셨습니다. 아이가 감기에 걸려 끙끙 앓을 때 밤새 간호하며 애태웠던 밤들, 처음으로 학교에 가던 날, 대문 앞에서 아이의 뒷모습이 사라질 때까지 바라보며 기도했던 그 아침들, 사춘기의 거친 폭풍우 속에서 서로에게 상처를 주며 아파했던 날들조차도 지나고 보니 모든 것이 아이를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게 하시려는 주님의 세밀한 계획이었음을 깨닫습니다. 비록 지금은 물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지만 아이가 오늘도 건강하게 숨쉬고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스스로 끼니를 챙겨 먹고 자신의 잠자리를 정돈하고 자신의 길을 책임감 있게 걸어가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그 독립의 과정이 때로는 외롭고 힘들지라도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아이를 더욱 강하고 성숙한 인격체로 빚어가시는 과정임을 믿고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아이에게 허락하신 고유한 성품과 재능, 세상을 바라보는 그 아이만의 특별한 시선, 그리고 그 마음속에 심어주신 선한 양심과 하나님을 향한 작은 믿음의 씨앗에 감사합니다. 지금은 비록 그 씨앗이 작고 연약해 보일지라도 주님의 은혜의 단비와 햇살 속에서 반드시 아름답고 풍성한 믿음의 거목으로 자라날 것을 믿으며 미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할 것들을 헤아려 보니 저의 염려와 불안은 어느새 눈 녹듯 사라지고 주님의 은혜만이 마음에 가득합니다. 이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이제 제 사랑하는 아이를 위한 간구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축복의 기도를 올리기에 앞서 먼저 이 부족한 어미의 허물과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는 아이를 주님의 기업으로 주님께서 맡기신 선물로 여기기보다 때때로 저의 소유물인 양 착각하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제 안의 조급함으로 아이를 다그치지 않았는지, 제 지혜가 아닌 세상의 잣대와 기준으로 아이를 판단하고 재단하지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아이의 고유한 색깔과 속도를 존중하기보다 제가 그려놓은 성공의 청사진에 아이를 억지로 끼워 맞추려 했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아이에게 상처 주는 말을 내뱉었던 순간들을 회개합니다. 아이를 위한다는 명분 아래 아이의 마음을 헤아리기보다 저의 불안과 욕심을 앞세웠던 교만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이 안아주지 못하고, 더 많이 칭찬해주지 못하고, 사랑한다는 말을 더 자주 해주지 못했던 인색했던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무엇보다 아이의 인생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지 못하고 제 염려와 불안의 그늘 아래 아이를 가두려 했던 저의 작은 믿음을 고백합니다. 머리로는 하나님이 인도하신다고 하면서도 마음으로는 늘 노심초사하며 제가 아이의 인생의 운전대를 잡으려 했던 불신앙을 회개합니다. 주님, 이 어미의 지나친 염려가 아이의 날개를 꺾는 짐이 되지 않게 하시고 저의 기도가 염려의 다른 이름이 아닌 온전한 신뢰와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저의 모든 허물과 죄를 씻어주시고 정결한 마음과 정직한 영으로 다시금 새롭게 하여 주사 오직 주님의 뜻을 구하며 아이를 위해 기도하는 참된 기도의 어머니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저를 기도의 동역자로 불러주시고 제 아이를 위한 중보의 특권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이제 깨끗해진 마음으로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제 사랑하는 자녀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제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하여 사랑하는 우리 아이의 삶의 모든 영역 위에 주님의 풍성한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는 영적 건강과 성숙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육신의 건강보다 세상의 성공보다 그 무엇보다 아이의 영혼이 주님 안에서 안전하고 강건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믿음의 축복을 내려주셔서 제 아이에게 반석 위에 세운 집처럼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온갖 불신과 회의주의의 풍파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원자이시며 인생의 주인이심을 확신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어릴 적부터 들어왔던 그 말씀들이 살아 움직이는 능력이 되어 아이의 삶의 모든 순간에 실제적인 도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믿음이 흔들리고 하나님이 멀게 느껴지는 순간이 찾아올 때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그 마음을 붙드시고 다시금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깨닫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그리고 말씀의 축복을 내려주셔서 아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기쁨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이 삶의 등불과 길이 되게 하시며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분별하는 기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게 느껴지는 은혜를 주시고 말씀을 통해 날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뜻을 발견하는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기도의 축복 또한 허락해 주셔서 기도의 끈을 놓지 않는 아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쁠 때 감사 기도를, 힘들 때 부르짖는 기도를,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드릴 줄 아는 아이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가 노동이 아닌 사랑하는 아버지와의 즐거운 대화임을 깨닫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 하늘의 능력을 공급받고 세상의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법을 배우게 하옵소서. 어미의 기도가 아이의 기도의 불씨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서 만나 아름다운 화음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공동체의 축복도 허락해 주셔서 아이가 머무는 그곳에 좋은 믿음의 공동체, 건강한 교회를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사랑하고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는 목회자와 성도들을 만나게 하시고 그 공동체 안에서 영적으로 깊이 뿌리내리게 하옵소서. 혼자가 아님을 깨닫고 함께 예배하며 함께 봉사하고 함께 생명을 나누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분별력의 축복도 주셔서 이단과 사이비, 잘못된 사상과 가치관이 만연한 시대 속에서 제 아이에게 영적 분별력을 주사 진리와 비진리를 분별하게 하시고 거짓의 영에 미혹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세상의 달콤한 유혹과 죄의 속삭임 앞에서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거룩한 용기를 주시고 언제나 진리의 편에 서는 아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신적, 정서적 강건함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주님, 아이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마음의 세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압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평강으로 아이의 마음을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학업과 진로에 대한 압박감, 미래에 대한 불안감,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 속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신 약속의 말씀이 아이의 삶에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과 친구들을 떠나 홀로 있는 시간이 많을 것입니다. 문득문득 밀려오는 외로움과 고독감에 잠식되지 않도록 아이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외로움과 싸울 때 주님께서 친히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어 주시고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심을 피부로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혼자 있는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자신을 깊이 성찰하고 주님과 더욱 친밀해지는 귀한 시간으로 사용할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이가 세상의 평가나 다른 사람과의 비교 속에서 자신의 가치를 찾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게 만드신 존재인지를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자녀라는 정체성 위에서 건강한 자존감을 갖게 하시고 자신의 장점은 감사함으로 발전시키고 약점은 주님 안에서 겸손히 인정하며 보완해 나갈 줄 아는 성숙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여정에는 분명 실패와 좌절의 순간도 있을 것입니다. 시험에 떨어질 수도 있고 계획이 틀어질 수도 있고 관계가 깨어질 수도 있습니다. 주님, 그런 순간에 절망의 늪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오뚜기와 같은 용기와 회복 탄력성을 주시옵소서. 실패를 통해 더 큰 것을 배우게 하시고 그 경험이 오히려 아이를 더 단단하고 겸손하게 만드는 성장의 밑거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는 말씀처럼 주님을 의지하여 다시 도전하는 용기를 잃지 않게 하옵소서. 아이의 마음에 기쁨의 샘이 마르지 않게 하시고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침에 눈을 뜨는 것, 맑은 공기를 마시는 것, 따뜻한 식사를 하는 것 등 당연하게 여겨지는 모든 일상 속에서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가 불평을 이기고 기쁨이 우울을 이기는 능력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는 육신의 건강과 안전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아이의 육신을 주님의 강한 팔로 붙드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아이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세포 하나하나와 오장육부를 주님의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알려진 질병과 알려지지 않은 모든 질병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고 면역력을 강하게 하시어 각종 바이러스와 세균의 침투를 막아주시옵소서. 혹시 연약한 부분이 있다면 주님께서 친히 만져주시고 온전하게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아플 때 좋은 의사를 만나게 하시고 적절한 치료를 통해 속히 회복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이가 오고 가는 모든 걸음, 운전하는 길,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모든 순간에 천군 천사를 보내어 지켜주시옵소서. 예기치 못한 사고나 재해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위험한 장소나 위험한 시간대에 가지 않도록 아이의 발걸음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밤길을 다닐 때에도 두려움이 없게 하시고 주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듯이 아이의 모든 길을 안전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혼자 생활하다 보면 식사를 거르거나 인스턴트 음식으로 때우기 쉽습니다. 주님, 아이에게 건강한 음식을 가려 먹을 지혜를 주시고 스스로를 잘 돌볼 수 있는 성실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몸의 균형을 유지하게 하시고 스트레스를 건강하게 해소하는 방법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독성 있는 것들, 게임, 인터넷, 술, 담배 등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자신의 몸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여기며 거룩하고 깨끗하게 관리할 줄 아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네 번째는 지혜와 명철, 학업과 직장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 아이의 학업과 직장, 그리고 미래의 모든 계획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솔로몬에게 주셨던 그 지혜와 명철을 제 아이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학업에 임할 때 집중력과 이해력, 암기력을 더하여 주시고 배움의 즐거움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무를 감당할 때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통찰력과 창의력을 주시고 맡겨진 일들을 성실하고 탁월하게 수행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을 넘어 그 지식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아는 지혜, 하늘의 지혜를 구하는 아이가 되게 하옵소서. 교수님들과 선배들의 눈에 은혜를 입게 하시고 직장 상사와 동료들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 자녀가 되게 하소서. 경쟁적인 환경 속에서도 정직과 성실로 승부하게 하시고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되기보다 다른 이들에게 도움을 주고 함께 성장하는 협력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이의 노력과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시고 때를 따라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이가 자신의 재능과 열정이 어디를 향하는지 발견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세상을 이롭게 할 수 있는 자신만의 소명, 거룩한 비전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앞의 안정이나 돈벌이에 급급하기보다 더 큰 그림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아이를 향해 가지고 계신 가장 선하고 완벽한 계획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진로를 결정하는 중요한 순간마다 주님께서 친히 그 길을 예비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섯째는 좋은 만남의 축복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라고 말씀하신 주님, 아이의 인간관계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이의 곁에 좋은 친구들을 붙여주시옵소서. 함께 웃고 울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친구, 서로의 성장을 돕고 믿음 안에서 함께 자라갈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외로울 때 위로가 되고 힘들 때 손잡아 줄 수 있는 진실한 우정을 나눌 수 있는 친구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이의 인생길에 좋은 멘토, 영적인 스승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지혜를 가르쳐주고 바른 길로 이끌어주며 아이의 가능성을 알아보고 격려해주는 귀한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이 또한 겸손한 마음으로 배우고 받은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 흘려보낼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만남으로부터의 보호, 반대로 악한 유혹과 거짓된 관계로 아이를 이끄는 만남으로부터 아이를 철저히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친구라는 이름으로 죄의 길로 유혹하거나 아이의 순수한 마음을 이용하려는 이들을 분별하고 멀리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하시어 사람을 대하되 해를 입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아이 자신이 다른 이들에게 복의 근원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라 먼저 다가가 손 내밀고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공감하며 자신의 것을 나눌 줄 아는 따뜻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이가 있는 곳에 화평이 이루어지고 아이를 만나는 사람들이 위로와 희망을 얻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여섯째는 재정의 축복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이의 재정 생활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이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재정을 주님의 풍성하신 손길로 채워주시옵소서. 학비와 생활비, 예상치 못한 지출까지도 부족함이 없도록 공급하여 주시되 물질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땀 흘려 일하는 것의 가치를 알게 하시고 정직하게 번 돈을 귀하게 사용할 줄 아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이에게 물질을 다스릴 줄 아는 지혜, 선한 청지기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헛된 곳에 낭비하지 않게 하시고 수입과 지출을 지혜롭게 계획하고 관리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것을 구별하여 드릴 줄 아는 믿음을 주시고 어려운 이웃을 위해 나눌 줄 아는 너그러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받기보다 주는 것이 더 복되다는 진리를 삶으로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빚지는 인생이 아니라 꾸어주는 인생, 나누는 인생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제 아이를 위한 기도를 드릴 수 있는 특권을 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는 어미로서 주님 앞에 이렇게 다짐하며 저의 신뢰를 고백합니다. 저는 아이를 위한 기도의 파수꾼이 되겠습니다. 아이가 잠들어 있는 시간에도, 아이가 웃고 있는 시간에도, 아이가 눈물 흘리는 시간에도 저는 이곳에서 무릎으로 아이의 삶을 지키고 응원하겠습니다. 아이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제 기도의 망토가 보이지 않는 능력으로 아이를 덮고 있음을 아이가 영적으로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아이의 인생을 온전히 주님의 손에 맡기는 믿음의 어머니가 되겠습니다. 제 눈으로 다 확인할 수 없고 제 손으로 다 만져줄 수 없기에 더욱더 전능하신 주님의 손에 아이의 모든 것을 의탁합니다. 저의 불안과 염려는 기도로 바꾸고 저의 인간적인 사랑은 주님의 완전한 사랑에 대한 신뢰로 승화시키겠습니다. 아이를 향한 제 사랑이 아이를 올가매는 집착이 되지 않게 하시고 기도가 염려의 다른 이름이 되지 않도록 제 마음을 날마다 말씀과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이가 스스로의 힘으로 날갯짓하여 더 넓은 세상으로 날아오를 수 있도록 저는 뒤에서 묵묵히 기도하며 바람을 불어주는 역할을 감당하겠습니다.
아이가 성공할 때 교만하지 않도록, 실패할 때 좌절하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주는 기도의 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아이가 스스로 가정을 이루고 또 그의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날이 올 때 제가 받았던 이 기도의 특권과 은혜를 아름답게 물려줄 수 있는 믿음의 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저의 사랑하는 보물, 제 생명의 기쁨인 우리 아이를 다시 한번 주님의 크신 팔에 올려드립니다. 아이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 아이의 영혼과 마음과 육신, 아이의 모든 관계와 학업과 진로, 아이의 인생 전체를 온전히 주님의 선하신 손에 맡겨드립니다. 제가 알지 못하는 아이의 필요까지도 주님은 아시오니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채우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제 아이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이가 가는 모든 길 위에 주님의 은총이 가득하게 하시고 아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며 아이가 행하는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많은 사람들에게는 유익을 끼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제가 눈물로 드린 이 모든 기도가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되고 주님의 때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응답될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저의 유일한 소망이시며 제 아이의 영원한 목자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매일 따뜻한 말씀과 기도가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